남친이랑 언제쯤 첫 합방을 하는 게 가장 시기 적절할까라는 주제입니다. 손은 언제 잡을지, 뽀뽀는 언제 할지 다 모르겠죠. 첫 연애 때도 헷갈리고 두 번째 연애, 세 번째 연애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이 남자는 그전 남자친구랑 다르기 때문에 남자가 바뀔 때마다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제가 오늘 딱 정의해드리겠습니다. 이 한마디로 정의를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오늘 이 남자랑 자고 나서 당장 내일 연락이 끊겨도 후회하지 않을 자신이 있다. 그날이 바로 그날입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스킨십에 있어서 제가 정말 싫어하는 개념이 허락한다, 준다 이런 거예요. 언니, 가슴은 언제쯤 허락해도 될까요? 언니, 헤어지고 나니까 너무 후회돼요. 주지 말걸. 스스로 이렇게 주는 여자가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주는 여자가 되면 이런 개념이 성립합니다. 오늘 자고 나서 내일 남자가 연락이 끊기면 여러분은 말 그대로 먹튀를 당한 거예요. 아, 내가 오늘 이 남자랑 자고 싶다. 그럼 오늘 하는 겁니다. 내일 연락이 끊겨도 남자가 헤어지자고 해도 내가 후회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그 남자랑 하고 싶어서 이걸 한 거예요. 그러다가 손절 당했을 때 남자를 탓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기준은 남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하고 싶을 때 하면 되는 거예요.